자, 시청자 여러분, 한진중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일단 오늘 매수 타점이 나갔습니다. 제가 이때 11월 5일 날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잠깐 볼까요? 11월 5일 영상입니다.
개쩌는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자리가 저를 유혹하고 있기는 한데 실적 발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네, 실적 발표가 안 나와서 이것 때문에 제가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지 못했는데 또 어저께 또 사고가 나가지고 한진중공업이랑 또 연관이 있었죠. 근데 이제 제가 오늘 매수 타점을 보내드릴 수 있었던 데에는 크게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10년 동안 매매했던 그 짬 때문에 그런 건데, 이게 참 신기하게도요, 사람이 죽고 뭐 그런 거 이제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가는 따로 움직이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얘가 시가가 마이너스 10% 거의 하락 VI에서 시작했잖아요. 예, 그 정도에서 바로 들어 올렸다라는 거는 그 사고 관련된 내용으로 한진중공업에서 책임져야 될 정도가 이 정도라는 거예요. 주가에서. 예, 조금 잔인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아시다시피 그거를 만들어 놓곤 있었지만 해체 작업을 하다가 이제 사고가 난 건데, 이 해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건물 붕괴시킬 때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나요? 얘네가 중첩되어 있는 중요한 안에 있는 기둥들을 이미 좀 부셔 놓습니다. 왜냐하면은 건물 폭발을 이렇게 수직 낙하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부분에서만 딱 무너져야 되는 건데 옆으로 무너지거나 이쪽으로 무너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둥 같은 경우도 없애버리는데, 이번에 그 발전소 그쪽도 해체 작업이라서 절단해놓을 때는 절단해놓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그 계산이 잘못됐는지 그렇게 해서 사고가 난 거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잠깐 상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그 다음에 빠른 나머지 분들 아직도 구조 작업 진행 중인 것 같은데 빠르게 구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시장적인 분위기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매수를 했다라는 거는요, 그래도 반등을 할 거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매수 타점 놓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아무리 이노테크랑 노타에 집중하느라고 타점이 좀 아침에 많이 바쁘게 나갔다고 하더라도 그거 놓치시면 안 되시는데, 왜냐하면 제가 이때 그랬잖아요. 매수가를 요런 데서 갖고 계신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매수 타점 통해서 평단가 낮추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어쨌든 간에 여기서 반등을 하긴 할 건데요. 이게 여기까지 반등하느냐? 아닙니다. 여기까지 반등하느냐? 아닙니다. 모릅니다. 지금은 몰라요. 죄송하지만 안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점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적으로 봤을 때요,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떨어졌죠. 많이 떨어졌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AI 버블론이다. 지금 AI 빅테크 종목들이 빚을 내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거 버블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한 가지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AI 빅테크 기업들이 만약에 매출이나 실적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B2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성과급 파티를 하고 있다 뭐 그랬다라고 한다 그러면, 옛날에 2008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나왔던 것처럼 비슷하게 이렇게 했을 때 개 박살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일단 갈 때까지 좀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왜 그러냐면 지금은 실적을 못 받쳐주는 게 아니라 받쳐주고 있거든요. 예, 실적이 받쳐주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광기로 지금 나스닥도 엄청 많이 올랐죠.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도 미친 듯이 올랐잖아요. 여기서 올라갔던 만큼 조정을 그냥 주는 것 뿐입니다. 거기에 변명을 좀 갖다 붙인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바로 반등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데, 반등의 폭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긴 호흡으로 보면은 당연히 한진중공업이 여기 이상 넘어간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를 잘했어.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서 수익권이었는데 다시 여기서 또 떨어져 가지고 여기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몇 개월을 횡보를 한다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한진중공업을 단기간 내에 얘가 만들어가는 그 캔들 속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해먹고, 그 중간에 이제 말씀드렸던 뭐 마스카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뭐 새로운 내용들이 뭔가 나온다 그러면 그걸 통해 가지고 또 좀 더 끌고 가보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지. 지금 뭐 당장 HJ중공업 뭐 그걸 매수가 싸게 했으니까 지금부터 또 다시 5만 원 갈 때까지 가자를 외친다? 네, 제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 타점, 예, 문자로 수급이라고 한 단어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그거 한 통만 보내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죠. 수익이 났어. 그러면 절대 까먹지 마시고요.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여기서도 한번 해먹고 다시 매수했으니까 여기서 또 얼마나 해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여러분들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기 전부터 저랑 같이 하셨던 분들 제 타점을 통해서 정말 많은 수익이 났었거든요. 얼마나 재밌고 많이 수익이 났었는지 잠깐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지금 현재 이 차트의 자리와 지금까지의 수급과 한화오션이 아까 쳤던 거 내용까지만 확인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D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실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후장에 잠시 한화오션이 무슨 잡주처럼 경고 종목이니까 미수도 안 되니까 지 혼자 이렇게 딱 산을 한번 쏘고 왔는데, 이게 뭐였냐면은 요겁니다. 네, HD현대랑 한화가 유력하다. 36조 원 규모의 함조 건정 조선소 유치, 뭐 투자 유치, 뭐 이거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요거는 이제 호주랑 관련된 내용이니까 마스가 프로젝트랑 연관이 없죠. 그래서 한진중공업이 움직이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얘 같은 경우에 오늘 얄미운 거는 뭐냐 하면은 보시다시피 23,450원이 VI거든요. 근데 이 새끼가 오늘 고가가 23,250원, VI도 못 갔습니다. 아, 답답한 새끼. 하여튼간에 어쨌든 이제 여기서 단기간 내에 좀 반등을 해줄 거니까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 거고요. 수급적인 부분을 본다 그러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매수를 해줬습니다. 사실 오늘, 아니 오늘인가? 네, 어제였나? 하여튼간에 환율이 좀 많이 올랐거든요. 환율이 많이 오른다 그러면은 달러를 원화로 사가지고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하게 된다 그러면요, 환차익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보너스를 더 챙겨갈 수 있어요. 그래서 환율이 올라가면은 외국인 투매가 나오면서 지수도 안 좋고 종목들도 잘 못 가는 게 그래서 그런 이유가 가장 크거든요. 근데 오늘 보시면은 얘가 저희가 매수했던 그 구간이랑 뭐 겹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 단기간 내에 매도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의 모습이 약간 그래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 말씀드린 거예요. 환율이 올라갔다는 것도 보시다시피 올라갔죠. 그래서 일단 환율적인 부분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적과 그 모든 것들을 봤을 때 눌림을 일부러 주고 있다. 이제 그 눌림을 우리가 버텨내야지 일단은 어떤 구간까지의 상승을 통해서 뭐 매수가가 여러분들이 어딘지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 근처에서 매수를 하시거나 오늘 제 타점을 통해서 진입을 하셨다거나 그렇다 그러면 일단 수익으로 나올 수는 있습니다. 요 위에서 매도를 했다라는 거 제가 보여드렸었죠. 이날 제가 10월 30일 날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12월 30일 날 이렇게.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저는 시가에 메시지를 두 개 보내드렸어요. 매도를 한다 HJ중공업, 그리고 매수를 한다 급등주로 범한퓨얼셀을 보내드렸습니다.
이때 저는 시가에 매도를 이미 했었습니다. 구독자님들하고. 그래서 제가 타점을 왜 자꾸 강조드리냐 하면은 이게 순간의 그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때도 제가 시가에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게 뭐 뒤에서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지 않고 그냥 말씀만 드린다 그러면 핵잠수함, 핵연료 잠수함 관련돼 가지고 미국의 트럼프가 승인을 해줬다 뭐 그런 뉴스가 나왔잖아요. 얘는 이거랑 연관이 없어요. 근데 갭을 띄었잖아. 그러면 매도를 해야지. 그리고 핵이랑 얘도 관련이 없는데 그래도 연료 잠수함 관련된 내용으로 가지고 있는 게 범한퓨얼셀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시가에 범한퓨얼셀을 보내드렸다고 했던 거였고, 그죠? 이게 생각보다 그냥 하나의 작은 차이인데 그게 내가 매도를 할 수 있었냐 없었느냐 그 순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한순간을 위해서 매일매일 공부하고 노력하고 있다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타점 돌아봤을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그냥 문자로 수급이라고 하나만 보내시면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일단 지금부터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시장적인 내용을 이해를 다 하셨다고 하신다 그러면 아마 오늘 미국 증시가 좀 반등을 할 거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괜찮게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고요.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주말 아니지 오늘 얘가 만약에 미국 증시가 또 떨어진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감당해야 되는 그게 조금 더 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크게 더 빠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냥 보시다시피 주봉으로 봤을 때 얘가 지금 여기서 반등을 안 해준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빠진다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빠진다는 거는 이렇게 한번 들쳐 올렸었던 거래량이 가장 많이 실렸던 주봉으로 봤을 때 기준봉의 저가를 깨는 거기 때문에 한 주 만에 이거 절대 안 깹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이 일어났으니까 오늘 다음 주에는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깨지든지 말든지 할 건데, 다행히 밑에서 지원군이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받쳐주려고 올라오고 있는 주봉 20선, 얘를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이 저희가 주식을 보고 매수 매도를 해야 될 때 봐야 되는 거라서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죠? 저도 100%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분할 매도를 왜 하겠습니까? <laughs> 제가 만약에 꼭지점을 다 한다 그랬으면 여기서 분할 매도 안 하고 여기서 분할 매도가 아니라 전량 매도를 때렸겠죠. 그죠? 하여튼 여러분들 저랑 같이 앞으로 잘 이겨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이 점점 어려워질 겁니다. 연말 될 때까지, 연초까지. 예. 연말 연초가 원래 장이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실 거예요. 타점 절대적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